안녕하세요, 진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라그나로크 쓰리 피오니어 테스트, 말 그대로 일 차 close beta도 아닌 스팀으로 비유하자면 얼리 액세스 버전을 즐기고 있습니다. 일단은 거의 피씨앤 모바일 플랫폼을 추구하고 있으면 무조건 pay to win 게임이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버전은 과금이 전혀 안되는 버전이라서 순수 실력, 순수 머리싸움으로 하는 거라 더 재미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현재 십 인 던전 speedrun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 지금 비록 시작 시점이긴 하지만 던전 네 개 구역 전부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일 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speedrun 랭커가 되면 피오니어 테스트 초대권을 준다고 해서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역시 우리나라 하면 게임에서도 절대로 다른 나라에게 지고 싶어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더 일 등을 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기간이 다음 달까지라서 일 등을 놓칠 수도 있겠지만 누구보다 최선을 다했고 머리싸움도 열심히 이겨서 일 등을 한 거니까 지금을 즐기자고 말 그대로 한잔해라 하려고 영상을 추억으로 남기려고 찍고 있습니다. speedrun 일 등 멤버들 명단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제외하고 롤 전 프로게이머 원딜 장건웅 땅땅땅빵 아시죠? 아케이지와 검은사막 때부터 최상위 랭커를 함께한 덱스님, 그리고 어떤 게임을 하던지 와주시는 디올님, 또 나의 충신 중에 든든한 특공님, 또 우리를 살려주신 황족 아크비숍 두 분이 계신데 힐러님과 여우님, 또 패턴 파악과 직사기 패턴 때 차분하게 알려주는 우리 류트쿤, 또 최근에 알게 되었는데 어떤 스트리머보다 라그나로크 쓰리를 열심히 즐겨주시는 채원님, 또 그 사이사이에 객원 딜러를 해준 지원님과 직장인 스트리머 후니아재까지 다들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친구 코드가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테스트 때 써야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찌됐든 저한테 몇 장이 내려올지는 모르겠지만 공정하게 공평하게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제 사담이자 썰인데 짧게 할게요. 던전과 길드리그, 엠브이피 보스만 현재 라그나로크 쓰리는 가능한데 재미의 한계점은 확실하지만 그래도 다른 라그나로크 시리즈 할 때보다 더 재미가 있어서 너무 좋네요. 다만 부탁이지만 그라비티 분들이 할지 조이메이커가 운영을 할지 모르겠지만 운영과 소통을 잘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궁금한 거는 일 차 씨비티 언제 하나요? 지금 라그나로크 쓰리를 하고 있는 이 재미와 기쁨을 다른 분들도 보고 계시는 다른 분들에게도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Thank you!